우리가 정말 귀한 교수님 한 분을 모셨는데, 자, 일단 모시겠습니다. 자, 토크하는 시간입니다. 토크하는 시간. 아이고, 감사해요. 교수님 오랜만에요. 오랜만에. 자, 나오시고. 자, 우리 이동호 교수님인데, 이동호 교수님은 한국의 주사파에 대하여 1인자입니다. 1인자. 당연히 김문수 지사님과 함께 더불어 그쪽 동네에서 임종석을 가르쳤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이 교수님이 보통 나쁜 놈이 아니야. 이 교수님 때문에 온 세상이 이렇게 된 거야. 그런데 예수님의 능력으로 전향했습니다. 자, 이제 말씀 하나씩 내가 풀어가면서 토크를 해보겠습니다. 교수님, 연세대학 나왔죠?
예, 안녕하세요. 예.
신학과 전공했죠?
예, 신학 전공했습니다.
그런데 완전히 주사파 빨갱이 대장이었었죠.
예. 저는
어떻게 그렇게 포섭이 됐어요? 들어갈 때.
근데 저는 우선 처음 들어갈 때는 목사가 되려고 연세대에 들어갔는데요.
네. 당연하지요. 그렇지, 목사 되려고 갔는데,
예, 예. 그래서 신학 마치고 목사 되려고 했는데 그때 이제 저는 처음에 약한 자들을 좀 도와야겠다는 마음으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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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늘 그 성경 해석한 거 거기 걸렸구나.
바로 그 성경입니다.
그러니까 연세대학 신학과에서 그 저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그 육신의 가난이라 그러죠.
예. 가난한 자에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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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늘 교수님 잘 들었죠, 내 설교.
그래서 민중을 이야기했습니다.
민중을 얘기했죠.
그때 민중이 왜냐면 돈이 없는 사람, 약한 사람, 그 사람들에게 예를 들면 그 해방을 해줘야 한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성경을 가지고 사기를 친다니까.
그러니까 그래서 가다가 보니까 막스까지 갔고 그다음 주체사상까지 간 거예요.
가다가 보니까 막스까지 가고 주체가고 또 앙겔스도 당연히 가고 도사가 된 거지요.
예, 예. 예, 예. 막스 엥겔스에다가 예, 예, 예.
그런데 이제 본론 핵심함으로 주사파가 뭡니까? 뭘까?
주체사상을 그 믿는 것을 주사파라 그러는데요.
네.
주체사상은 우선 처음에는 그 뭐 예를 들면 뭐 역사관, 세계관, 철학 다 있는데 하나로 이야기하면 결국은 그 반기독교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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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반기독교.
그리고 우리 힘으로 세상을 만들겠다는 거고, 그리고 그 안에 김일성이라는 수령이 있다는 그 사랑이라기 이게 주체사상입니다.
그러면 그게 결국은 저 수령교네요, 교.
그럼요. 왜냐하면 인간에게 생명이 있는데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그 물리적 생명과 예, 예.
생명이 두 가지가 있는데 육체의 생명, 그건 누가 줬다고요?
그 다음에
아버지 부모님이 줬고, 아버지 부모님 줬는데 또 하나의 생명이 있다.
그건 예를 들면 아버지 부모님이 줬지만 가장 중요한 생명이 있는데 그거는 정치적 생명이다.
아, 정치적 생명.
그 정치적 생명 수령이 준다고 이야기합니다.
하하, 그 인간에게 두 가지 생명이 있는데 하나는 육체의 생명, 이건 부모님이 준 것이고, 하나는 정치적 생명, 생각의 생명, 사람 속에
예, 부모님이 준 것이고, 그리고 그 정치적 생명은 영생한다 그럽니다.
영생한다.
예, 인간 육체 생명은 죽으니까요.
근데 그걸 누가 준다고요?
수령이요.
그 개새끼네, 그 완전히, 그 개새끼네, 그 완전히.
예.
그 결과적으로는 이런 거네요. 육체는 부모로부터 받고 영혼은 수령님이 줬다는 거 아니야?
그럼요.
그래서 수령님을 어버이라고 불러요?
그럼요. 그래서 그 수령, 그 예를 들면 그 초상화가 땅에 있으니까 엉엉 울잖아요.
이야, 참 기가 막히는구나. 여러분, 김일성이가 어버이 맞습니까? 그럼 누굽니까? 누구? 개새끼지, 개새끼. 그런데 자, 나의 영혼의 생명은 김일성이가 줬다. 이것을 따르는 사람들을 주사파라고 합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 문재인이가 지금 주사파를 따르고 있는데, 그럼 문재인의 영혼도 김일성한테 다 반납했다는 뜻 아니죠? 따지고 보면.
그렇죠. 그러니까 당시에 저희 주사파들이 어떻게 했냐면 북한에서 방송을 하고 지령을 했어요. 그 지령이 이렇게 싸워라 저렇게 이런 투쟁국으로 가지고 했는데 그것을 저희가 그대로 듣고 그대로 실천했어요. 그러니까 북한의 지령을 받아 지령대로 행동한 거죠.
그러니까 이제 그 저 한총련 옛날에 그 구조를 보면은 바깥에 나와서 제일 앞에서 돌 던지는 애들은 신입생들이 던지죠.
예.
그죠?
신입생들이죠.
그 뒤에서 막 소리 지르는 애들은 또 2학년이 소리 지르고, 그렇게 단계적으로 가다 보면 결국은 임종석이나 뭐 임수경이나 이런 막 북한 왔다 갔다 행동파들은 사실은 드러난 사람이고, 실제로 뒤에서 주인 노릇하는 놈은 이동호 너지.
예, 예, 예. 예. 그렇죠.
<laughs>
예, 제가 연세대학교 그 비밀학생회 중앙위원이었으니까, 그리고 그때 그 제 지도책들이 이제 그 총학생회장들, 당시 총학생회장 우상호 씨였으니까, 예, 예, 예.
아이고 참. 네. 우상호. 아, 참.
그리고 전대협에는 제가 들어가서 이제 연대사업국장이지만 임수경을 방북한 배우였으니까, 예, 예.
진짜 나쁜 놈이네 이거.
정말 반성 많이 하고 있습니다.
좋아요. 반성 많이 하고 있어요?
회개 많이 하고 있습니다.
회개 많이 하고 있어요?
예, 예,
자, 그러면은 오늘 이 시간에 교수님 때문에 한 인간을 망쳐놓은, 현재도 아직 저쪽에 가서 지금 촛불 시위하는 애들 있잖아요.
예,
그들에 대해서 애절한 마음으로 내가 여러분에게 용서를 빈다.
예.
내가 대한민국을 이렇게 망쳐놨다. 그러니까 여러분 제발 이제 정신 차리고 돌아와 달라. 한번 눈물로 호소 한번 해보세요. 저 우리 젊은 애들.
그 여러 번 이야기했지만 청와대에 있는 과거 주사파 그리고 현재 주사파를 믿고 있는 과거의 동지들에게 호소합니다. 당신들의 생각은 틀렸습니다.
그렇지. 박수.
당신들 힘으로 세상을 하나도 바꿀 수 없습니다.
맞아. 맞아.
당신들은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맞아.
나도 죄인이고, 그리고 이 세상을 구원하실 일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당신들이 꿈꾸는 세상은 다시는 오지 않습니다.
맞아.
당신들이 노력하면 노력할수록 세상은 더욱더 악해지고 험해지고 망해갈 뿐입니다. 당신들이 돌이켜야 합니다. 그래야 이 고통에서 우리 민족이 다시 깨어납니다.
자, 또 조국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잖아요. 조국은 이제 빨리 구속시켜야 되는데 조국에 대해서 잘 아시죠, 그죠?
이제 조국은 주사파는 아니고 이게 사노맹이라 해서 이게 PD 그룹입니다. 정통 막스 레닌주의 계열입니다.
막스 레닌.
그런데 그 후에 그 조국 계열들이 그 주체 사상은 하지 않지만 주체 혁명론이라고 있습니다. NLPDR론이라고 그러는데요. 민족해방 인민민주혁명론을 받아들였어요. 그래서 주사파랑 맥이 거의 비슷하다고 볼 수 있죠.
거의 비슷해.
예, 예. 그러니까 어쨌든 주사파도 막스 레닌주의에서 나왔으니까 한 맥이라 봐야죠.
그렇지, 그렇죠.
예.
참, 정말 인간의 영혼을 사냥하는 이,
그러니까 막스 레닌주의가 정말로 악이라는 것은 이렇습니다. 우리 인간은 누구나 다 죄를 짓잖아요. 그리고 하나님께 회개해야 합니다. 그런데 그 막스 레닌주의는 뭐라냐면 죄는 거기서 나온 게 아니라 구조에서 나온다고 합니다. 사회가 특히 부자들이 가난한 자를 착취해서 죄가 나왔고 당신 죄가 없다 그럽니다. 그러면 저는 죄에서 해방되는 겁니다. 잘못된. 그럼 나는 회개할 필요도 없어요. 오로지 이 세상을 향해서 그러니까 그 많이 가진 사람, 부자들만 욕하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들 거 뺏어서 나눠주면 죄에서 해방된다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이 우리 마음속에 들어오는 악한 영이죠. 예.
그렇구나. 난 참 이 한국의 젊은이들 30대, 40대 보면요, 눈물밖에 안 나는 거야. 어?
당시 대학이 그러니까 그 한 20년간을 주사파가 장악했습니다.
그렇죠.
그 장악한 현재의 결과가 지금 30, 40대들입니다.
참, 거기서 다 전교조가 나오고, 예.
그럼요.
근데 지금 전교조가요, 전국에서 전광훈을 주제로 지금 학습을 한대요. 전교조가 학교에서 중고등학생들한테 전광훈 목사가 광화문에서 발광을 떠는데 이런 내용이다 하면서 애들한테 참 전광훈 나쁜 놈 죽일 놈 이걸 학교 교실에서 가르친다는 거야.
예. 예, 예.
저놈 썩을 놈의 자식들 저것들.
그러니까 지금 전교조가 학생 기록부라는 것을 무기를 갖고 있습니다. 그럼 학생들의 평가를 교사가 하기 때문에 그럼 학생들은 그 교사의 노예가 될 수밖에 없어요.
맞아요. 글쎄 참 기가 막히죠.
그리고 그 선생님이 가르치면 어쨌든 마음이 들지 않아도 따라야 합니다.
자, 이제 시간 관계상 결론적으로 어떻게 나올 수 있었습니까?
어떻게 수련교를 버리고
소련이 무너지고 그 다음에 그 제가 그 나와서 그 이제 학교를 학생운동을 그만두고 잠시 이제 저보고는 기독교로 침투하라고 이제 저희 조직에서 <laughs> 명령했어요. 왜냐하면 제가 신학과 출신이니까 현재 기독교도 제가 좀 할 말이 목사님께서 할 말을 정말 정확하게 지적하신 게 그때 당시에 그 주사파 출신들이 그 신학교에 많이 있었습니다.
맞아.
근데 그들이 목사가 많이 됐어요.
맞아.
그런데 그들이 목회는 다 실패하더라고요. 왜냐하면 하나님을 안 믿거든요.
당연하지. 그렇지. <laughs>
근데 그 사람들이 성공한 게 있어요. 기독교 교단에 예를 들면 통합 조직들이 있잖아요.
그렇죠.
거기에 무슨 자리에 많이 갔어요.
총회장 뭐 이런 것들.
예, 예. 그리고 또 뭡니까?
참.
그 기독교 언론에 많이 가고 기독교 기관으로 많이 갔어요.
맞아.
기관 목사로.
맞아요. 뭐 뉴스 엔조이, 뭐 CBS,
예. 그다음에 기관, 총회 기관에 많이 갔어요.
기독교 방송 CBS들이 상당한 숫자가 거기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이제 그 지금 교회가 지금 엉뚱한 길로 가 있는 겁니다.
지금 기독교 방송 CBS 노컷뉴스는요, 왜 존재하냐?
네.
전광훈 죽이는 걸 위해서 존재하는 거예요. 모든 방송 내용이 전광훈 죽여, 전광훈, 이게 기독교 방송이 하고 있는 거야. 야, 이놈들아, 예수 이름을 팔아서 어떻게 그런 짓을 하냐. 기독교 방송 저거 없애버려야 돼. 저거 없애버려야 돼. 없애버려야 돼.
맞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기독교 방송에다 대고 설교하면서 거기다 돈 갖다 바치는 목사들이요, 내 용서 안 할 겁니다. 그리고 광고하는 광고주에 대해서 내 용서 안 할 겁니다. 어떻게 기독교란 이름을 가지고 좌파 세상을 만들어 가려는 방송을 하냐 말이야. 그럼 돼, 안 돼요? 옛날에 그게 해방 후에 미국이 한국을 복음하기 위해서 세운 방송이 기독교 방송이야. 근데 이걸 바로 이동호 교수 같은 이런 사람이 다 침투해가지고 완전히 점령했어요. 결정적으로 나오게 된 것은 어떻게 나오죠? 네.
그래서 사실은 외곽에 있었는데 그때 소련이 무너지고 그러면서 제가 일반 국민들을 만났는데 제가 책에서 배운 것은 그 국민들은 이중 착취를 당하고 있다고 배웠거든요.
네. 네. 음. 음.
부자한테, 그다음에 미국한테.
음.
그래서 정말 절망에 휩싸였다 그러는데 제가 본 국민들은 그렇지 않았어요.
음.
오히려 어려운 조건에서 새벽부터 나와 열심히 일하고 자식 키우고 그리고 하나 저축해서 집 사고 그래서 중산층으로 가는 많은 사람이 희망을 가지고 살고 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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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내가 책에서 배운 거랑 다르다는 걸 느끼고 있는 와중에 소련이 무너졌어요. 그리고 소련의 그 참상들이 드러났죠. 훨씬 더 그들은 인간의 자유를 착취하고 있었고 그리고 그 시점쯤에 결국은 그 북한에서 그 많은 탈북자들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맞아. 맞아.
여기 이혜란 씨 아까 계시더만 그런 탈북자들이 증언이 나오기 시작했는데 저는 그때까지만 해도 아마 북한에 탈북한 사람들은 북한에 뭔가 이제 죄를 짓고 나온 나쁜 놈일 거라고 생각했었어요.
맞아.
<laughs> 그 전에 왜 그 누굽니까 그 임수경이가 그 누굽니까 그 탈북자들 그런 욕한 적 있잖아요.
맞아.
그러니까 그런 저와 같은 심정이었어요. 근데 그러다가 결국은 깨어진 게 황장엽 씨.
맞아, 맞아, 맞아. 아, 저도 황장엽 선생님 6번 만나봤어요.
예. 저는 황장엽 씨를 한 4년 동안 같이 세미나 했었는데 그러면서 결정적으로 황장엽 씨 지금도 기억나는데 황장엽 씨의 뭐 다큐멘터리를 그러니까 책에 써놓은 거를 하루 종일 보면서 아무 짓도 안 그걸 읽은 기억이 납니다.
예. 황장엽 씨를 제가 전도하려고요. 5번이나 만났는데, 그리고 금란교에서 목회자 10,000명을 앉혀놓고 황장엽 선생님 불러내서 특강을 하려고 그러는데 얼마나 김대중 정부가 방해를 놓는지 끝까지 해서 그래도 내가 성공했어요.
아,
성공해가지고 모시고 나와서 황장엽 선생님이 특강을 했습니다. 그래서 내가 잘 알았는데 그 황장엽 선생님이 넘어올 때 사실은 김영삼 정부 말기, 그 다음에 바로 김대중 정부가 이어져서 세상의 국가 북한의 2인자 되는 황장엽을 창살 없는 감옥에다 가뒀잖아요.
예, 예, 예. 그렇죠. 예.
한국에서. 야, 이 나쁜 이 개자식들아, 어? 김대중 정부, 야, 이 나쁜 놈의 자식들아. 황장엽을 완전히 공개하고 했으면요, 사실 통일됐어요. 통일.
그럼요.
예?
그리고 당시에 저희가 김대중 정부에서 북한에 지원하지 않았으면 북한 무너졌을 텐데.
기가 막히죠. 기가 막히죠. 무너졌죠. 어? 어떻게 황장엽을 바깥에도 못 나오도록 감옥 저 집에다 가둬놓고 말이야.
예.
이게 김대중이가 한 짓이야. 김대중이가 한 짓이야. 어? 그러면 돼, 안 돼? 황장엽이가 한국을 왜 왔겠어요? 한국을 전쟁 없이 남한 체제로 통일시키기 위해서 왔다고 나한테 그렇게 말했어요.
맞습니다.
자기가 만든 주사파는 틀렸다. 나는 속죄하는 의미에서 한국에 가서 젊은이들에게 내가 만든 주사파 이거 틀렸다는 걸 증언하고 그리하여 한국식으로 북한을 통일하도록 하기 위해서 왔다고 나한테 그렇게 말했어요.
맞습니다.
그런데 황장엽을 감옥에다 가정에다 가둬놓고 말이야. 아, 정말 참 기가 막힌 일을 우리가 지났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교수님은 저보다가 죄를 더 많이 졌기 때문에
예. 예.
대한민국의 주사파들을 다 전향시켜야 될 거 아닙니까?
예. 정말로 죄인이란 걸 자각하고 있습니다.
예?
예.
전향시키기 위해서 좀 조용하게 뒤에서 활동하지 말고 국회 같은 데 좀 들어가 봐요. 국회의원.
아, 예.
예?
지금 그 자유한국당에 그 서대문 을 당협위원장 맡고 있습니다.
그래요?
작년에요.
오, 내가 여기서 또 뭐 말하면 선거법에 걸리니까 그냥 나는 기도만 하겠습니다.
예.
그 말 속에 다 들어가 있으니까 열심히 기도하겠습니다.
예.
기도해서 이 무너진 대한민국을 바로 세워주십시오.
아멘.
네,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교수님에게는 우리 박수로 우리가 환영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열심히 합시다. 네, 감사합니다.